안녕하세요. 오늘도 성경암송합니다. 로마서 8장1절로3 9절까지 말씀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만이야만 연약하여 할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만이면 자기 아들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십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를 생각하느니 육신의 생각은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니 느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기쁘시게 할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냐고 영이 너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너희 몸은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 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살리시라 그러므로 형제아 우리가 빛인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신을 죽이면 살리니 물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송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냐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지니라 성령이신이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면 또한 상속자곧 하나님의 상속자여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 상태자 우리에게 나타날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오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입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지며 종로탄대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에 용광이 자유에 이르는 것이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이 처음 읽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곧 우리 몸의 숙량을 기다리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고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리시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하없음 탄식으로 우리 위에 신이 간구하시니라 마음을 살피시니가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한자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런 많은 형제 중에서 만아들이 되게 하려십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하신 그들 또한 영화롭게 하시니라그런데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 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영호연 내주시니까 어찌 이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 아니하겠느냐 누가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고발하리요? 의롭다하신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주으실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예수신니 그는 하나님의 목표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강구하시는 자신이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끌으리요 환란이나 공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냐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주를 위하여 죽음을 당하게 되며 조살당한 양같이 영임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만 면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조살이나 세나드리나 현재의 일이나 장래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 우리 주그리스도예 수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없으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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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야아 주의 말씀은 살아 있습니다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을 함께 하심에 우리 마음 가운데 용기와 담대함이 일어나게 됩니다 말씀을 입술로 선포함으로 늘 주께서 주시는 용기와 담대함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가 s you.